안녕하세요. 진동이 필요한 순간 마음진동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먼저 이런 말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복은요, 그냥 오지 않습니다. 복은 찾아오는 곳을 알고 옵니다. 그리고 그곳은 바로 매일을 잘 쓰는 사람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런 사람 하나쯤은 보셨을 겁니다. 대단히 가진 것도 아닌데 인복도 많고 돈복도 따라붙고 행운도 기가 막히게 웃어주는 사람. 반대로 열심히 사는데도 왜인지 일이 꼬이고 사람 때문에 자꾸 마음이 다치고 운도 내 편이 아닌 것 같은 날이 있죠. 그 차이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그 이야기를 아주 현실적으로 마음에 스며들도록 조용히 풀어드릴게요. 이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행복을 나누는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복 많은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요? 성격, 능력, 재산, 외모? 아니에요. 딱 하나 다릅니다. 하루를 쓰는 방식. 정말 놀라울 정도로 복이 넘치는 사람들은 매일 비슷한 행동을 합니다. 하루가 모여 인생이 되는 걸 알기 때문이죠. 조금씩 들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아, 나도 저건 바로 해볼 수 있겠다 하고 느껴지도록요. 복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매일 공통점. 일. 아침 첫 말을 다르게 한다. 말이 복을 끌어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요, 아침에 늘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오늘도 괜찮게 흘러가겠지. 뭐라도 하나는 잘 되겠지. 이 말이요, 그냥 말이 아니에요. 살아가는 마음가짐을 잡아줍니다. 반대로 아, 피곤하다, 오늘도 스트레스 시작이네. 이런 말로 하루를 열면 그날은 이미 절반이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도 느끼시잖아요. 말이 기운을 만들고 기운이 사람을 끌어옵니다. 복은 결국 말투에서 시작됩니다. 이. 하루 한 번 감정을 털어낸다. 복은 맑은 마음에 붙습니다. 복 많은 사람들은요, 감정을 쌓아두지 않습니다. 쌓인 감정은 결국 표정 말투로 흘러나오니까요. 잠깐 멈춰서 이렇게 묻습니다. 나 지금 뭐 때문에 마음이 무거운 거지? 이 질문 하나가 짜증, 서운함, 서글픔을 떼어냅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마음이 정리되면 사람도 정리되고 사람만 정리돼도 인생이 편안해져요. 이게 복을 끌어당깁니다. 삼. 남 탓 대신 내 몫을 챙긴다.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복 많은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 나머지는 내려놓자. 이 태도예요. 현명하고 지혜롭고 쓸데없이 소모되지 않습니다. 남 탓하기 시작하면 복은 멀어져요. 왜냐면 마음이 어두워지거든요. 반대로 자기 몫을 챙기면 태도에 생기가 생기고 그 생기가 사람을 끌어옵니다. 이게 인복입니다. 사. 몸을 챙긴다. 건강이 복을 지켜줍니다.
운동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걷기 오 분, 스트레칭 이 분. 이 작은 몸챙김이 기가 막힌 복을 들어오게 합니다. 몸이 편안하면 마음이 넓어지고, 마음이 넓어지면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부드러운 관계가 결국 기회를 불러옵니다. 건강은 복의 그릇입니다. 오. 사람과 거리를 잘 둔다. 복 많은 사람들은 사람을 대할 때 무리하지 않습니다. 억지 친절, 억지 희생, 억지 맞춤 안 해요. 대신 이렇게 합니다. 이 관계는 여기까지가 편안해. 이 거리면 서로 상처 안 받겠구나. 이 지혜가 마음을 지켜주고 갈등을 줄여주고 수명도 늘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편안한 관계에서 복이 자랍니다. 육. 작은 기쁨을 크게 느낀다. 복 많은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작은 걸 기쁘게 생각한다. 밥이 맛있어도 감사, 햇살이 좋아도 감사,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감사. 작은 기쁨을 느끼는 사람은 마음속에 복이 쌓이는 통이 커요. 이 통이 커야 인생 속 기쁨을 오래 보관합니다. 칠. 내 마음을 챙긴다. 복이 붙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함부로 방치하지 않아요. 외로운 날엔 스스로에게 말을 걸고, 서운한 날엔 그래, 내가 이런 마음이구나 인정해주고, 지친 날엔 하루를 멈춥니다. 마음을 잘 돌보는 사람은 복이 머무를 공간을 만듭니다. 왜 이런 것들이 복을 만들어낼까? 제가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복은 기운입니다. 기운은 마음에서 나오고, 마음은 습관에서 나오고, 습관은 하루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루를 잘 쓰는 사람이 결국 복을 끌어옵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이걸 매일 하는 사람이 결국 복을 모읍니다. 사람이 모이고 기회가 모이고 웃음과 여유가 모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내 삶에도 복이 들어오려면 나는 무엇을 바꿔야 할까? 조금 더 설득력 있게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일. 말투를 바꾸세요. 말투는 분위기를 바꾸고 분위기는 기운을 바꿉니다. 이. 마음의 여유 일 센티미터 남겨두세요. 조금만 여유가 있으면 짜증, 서운함, 갈등이 훨씬 줄어듭니다. 삼. 관계는 깊이보다 편안함. 가까운 사람이 꼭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편안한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사. 내 마음을 가볍게 챙기기. 나를 가볍게 보면 남도 나를 가볍게 봅니다. 오. 하루 오 분 미래의 나에게 투자. 오 분이 쌓여서 오 년 뒤 인생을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복은 오늘도 여러분 주위를 맴돌고 있습니다. 단지 들어올 문이 열리길 기다릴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마음에 남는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사람이 변하고 관계가 변하고 기회가 보이고 삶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여러분은 스스로 말하게 될 겁니다. 아, 내가 드디어 복을 끌어당기는 사람이 되었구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울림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